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인이 되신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주님의 주인 되심을 선포합니다. 물론 우리의 기도가 아니고 우리의 입술이 아니어도 온 우주의 주인이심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더 기쁘고 더 즐겁고 더 행복합니다. 특별한 은혜를 구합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다시 한번 뜨겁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님 도우심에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며 세상 가운데 빛이 되며 소금이 될 수 있는 귀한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은혜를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나라의 속담에 말 한마디로 천냥의 빚을 갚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의 힘이 물질의 힘보다 더 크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말은 보여지는 물질보다 더 큰 영향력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도 그 인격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말이 거칠고 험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의 인격도 마찬가지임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온화한 이들의 언어는 결코 거칠거나 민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마음 따뜻한 말들을 쏟아내곤 합니다. 잠언의 곳곳에 보면 말의 중요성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그 말의 중요성을 여러 군데에서 표현하는 이유, 이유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말 그 자체는 축복이 되며 또 저주가 되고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쟁 중에도 칼과 창을 들고 서로의 진영을 향해서 저주를 퍼붓곤 했습니다. 가정에서는 아버지의 축, 축복권이 그 어떤 권한보다도 소중하게 다뤄졌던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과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우리의 시선은 항상 보여지는 형태에 머물기 쉽습니다. 좋은 것, 아름다운 것, 그러한 것들에 마음을 뺏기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 쏟아놓는 말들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이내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나 사라진 것, 사라진 것만 같은 그 말들이 씨가 되고 식물이 되며 열매를 맺습니다. 그 열매는 다시 자신의 입으로 들어간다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그 쏟아진 말이 아름답고 복되면 다시 먹게 되는 자신에게 만족함을 주게 될 것이지만 악한 말이나 저주의 말들은 자기에게도 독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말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런 어려운 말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특별히 우리는 성도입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어떤 말을 사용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이제부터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또 우리의 말에는 늘 소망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믿음과 소망을 담은 말은 결국 사랑의 말로 쏟아지게 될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을 누리는 성도입니다. 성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애굽을 떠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마주선 모세가 열두 명의 정탐꾼을 약속의 땅으로 보냈습니다. 그 열두 명은 각 지파를 대표하는 차세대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대에 차 있었지요. 각 지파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고 지적이며 지파를 대표할 만한 그러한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거침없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각 지역에서 수확한 먹음직하고 아름다운 과일들을 한아름 안고 돌아왔습니다. 과연 그곳은 탐스러운 열매로 가득한 살기 좋은 곳이며 성읍들은 견고해서 외부의 침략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회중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보고 듣고 느낀 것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메마른 땅 애굽에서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꿈에 그리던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열 명의 정탐꾼들은 입을 모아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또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민수기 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좌절케 했을까요? 그들은 눈으로 보았습니다. 아름다운 물질들 사이로 높이 세워진 사람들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현실이며 온 회중을 책임져야 하는 그들의 책임감의 결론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는 한 가지 믿음의 눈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 모든 것의 주인이 누구신지 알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말은 저주의 말이 되었고 그 저주는 씨가 되었으며 땅에 뿌려졌습니다. 이후로 그들은 자신들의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광야를 종신토록 헤매게 되었습니다. 약속의 땅을 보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죽을 때까지 본 것은 메마른 땅뿐이었습니다. 이들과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던 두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정탐 보고를 한 이후에 웅성거리는 회중 앞에서 갈렙이 일어섰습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들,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 명의 정탐꾼이 한 번 더 절망적인 이야기들을 하자 백성들은 마음이 무너졌고 흥분한 무리들이 반란을 들고 일어섰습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다시 한번 자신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팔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을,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사십 년의 오랜 훈련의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유일한 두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는 그의 고백대로 여호와의 기쁘심을 입었습니다. 모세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낸 지도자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상대했지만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대했던 지도자였지만 여호수아는 가나안 족속을 상대한 위대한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믿음대로 동행하시는 은혜를 누리며 모든 전투의 승리를 얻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이 말은 가나안 정복, 정복 전쟁의 막바지에 이르러서 갈렙이 가장 강한 민족이 살고 있는 철옹성과 같은 지형에 헤브론을 요구할 때 했던 이야기입니다. 그의 나이 팔십오 세 늙은 전사 갈렙, 자신의 믿음을, 믿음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능력과 뜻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약속을 이루시는 주이심을 믿었고 그는 그의 인생을 통해서 그 믿음을 증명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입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이나 부정하는 말, 더러운 말, 어리석은 말을 다시는 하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믿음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녔다고 할지라도 부정적인 말만 하고 불평이 섞인 말을 하면 결단코 믿음은 자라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씨앗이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먹게 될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우시기 바랍니다. 불평하기 때문에 불평과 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과 불만을 말하기 때문에 그들은 불행하게 된 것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불평과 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불평과 불만의 말을 하기 때문에 그들에게서 믿음이, 믿음이 자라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들어서 살아계심을 증명하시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주님의 증거에 사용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은 소망의 말을 해야 합니다. 자신과 또는 다른 사람 소망을 주는 말은 참으로 귀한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식어지고 시험에 빠지게 되면 절망적인 말, 부정적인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로 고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이 환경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세우시고 노예 생활에서부터 해방을 시키셨습니다. 홍해를 건너 광야에 이르러 목격, 목적지인 가나안을 향해 그들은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런데 사막에서 그들의 생활은 안정적인 생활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생활은 어쩌면 피난길과도 같은 여행이었습니다. 얼마나 고생스럽고 또 힘에 겨웠을지 모르겠습니다. 먹을 것이라곤 만나와 메추라기뿐이었습니다. 강렬하게 내려쬐는 햇볕과 밤에 찾아오는 추위, 그리고 타는 듯한 목마름에 사람들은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차라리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겠다. 차라리 이집트 노예 생활이 편하다고 하고 그들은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되풀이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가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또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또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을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끼리 주고받았던 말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 차라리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겠다는 말. 어쩌면 이집트의 노예 생활이 훨씬 더 안락하고 평안하고 즐겁고 행복했다는 그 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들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귀에 들으신 대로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대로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그들의 운명은 그들의 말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혀는, 우리의 말은 늘 조심스러워야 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혹은 자식에게, 가족에게나 성도에게나 또 이웃들에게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망적인 말, 긍정적인 말이 여러분의 주된 언어의 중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사랑의 말을 해야 합니다. 사랑의 말이라고 하면 칭찬하는 말입니다. 화목케 하는 말입니다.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이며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말입니다. 먼저 사랑하는 말이 어떤 말이라고 합니까? 칭찬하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남을 비판하고 결점을 들춰내는 것은 쉽고 또 그 일들이 얼마나 즐거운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좋아하는 사람치고 남에게 환영받고 인정받고 성공하는 사람은 별로 볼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칭찬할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칭찬은 어쩌면 모욕과도 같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또 칭찬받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칭찬과 격려를 받았을 때 사람들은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 안에 사랑을 담는 것이죠. 서로가 사이가 안 좋은 사람들 사이에서 두 사람을 화목케 하는 사람들도 우리는 종종 봅니다. 남의 말을 옮겨 좋은 말을 나쁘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나쁜 말만 골라서 말을 옮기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남의 말을 해도 칭찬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화목케 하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두 사람 사이가 아무리 나빠도 그 두 사람을 화해시키고 이해시키고 서로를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화목케 하는 사람입니다. 남을 비방하고 의인을 모략하고 아첨하는 말은 결국 자기 자신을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의 말인 축복의 말을 아끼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말, 바로 그것이 축복의 말입니다. 복을 많이 빌어줄수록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사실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 보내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집에 들어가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고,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형의 장자권을 빼앗은 사람, 삼촌을 속여 재산을 불리고 그 인생 늘 불안과 고난의 연속이었던 사람 야곱이 그의 노년에 비로소 누군가를 축복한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축복하는 마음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름다운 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에게 서로 복을 받고 복을 비는 이 행위가 왜 중요한가? 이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축복은 복을 비는 행위입니다. 이 사람은 잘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실 것입니다. 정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렇게 남에게 복을 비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복은 내가 빌지만 그 복을 이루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마음 없이 어찌 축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저주하지 말고 또 세상 가운데 악 가운데 거하지 말고 해야 할 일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해야 할 말입니다. 죄송합니다라는 말은 사과의 말입니다. 잘못했습니다라는 말은 시인의 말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말은 회개의 말이며 사죄의 말입니다. 이런 말은 하나님께도 해야 하지만 사람들 앞에서도 용기 내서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 저 사람 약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쉽게 무시하기도 하고 또 가볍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담긴 진정한 사과와 시인이나 사죄는 능력입니다. 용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알던 다윗의 입에서는 그가 다시는 범죄하지 않겠노라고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나를 권고하시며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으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치 아니하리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집에서나 일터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떤 사람 앞에서도 어떤 일을 만나도 우리의 입으로 내뱉은 말에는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랑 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마음을 베푸는 마음들이 담겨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말, 믿음의 말, 소망의 말, 사랑의 말은 바로 우리의 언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늘 죄송합니다, 잘못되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기뻐할 만한 말이 바로 이것들입니다. 우리의 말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가진 사람, 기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의 말은 기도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의 말은 축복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의 말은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말을 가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믿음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소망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과 소망 가득한 마음으로 사랑의 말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하여 그리스도의 덕을 세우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한 주간도 말에 있어서 승리자가 되시고 범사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눈은 세상의 아름다운 것에 앞서며 우리의 귀는 세상의 즐거움에 앞서며 우리의 입은 세상의 가치로운 것에 앞섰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허락하셨던 우리 입에서 쏟아지는 이 말들이 씨가 되며 자라서 결코 내가 먹게 된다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의 입술이 말이 이제부터는 믿음의 말이요 소망, 소망을 주는 말이요 사랑의 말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기쁨을 주어지는 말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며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어짐을 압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그들의 믿음의 말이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했던 것처럼 우리 입에서 쏟아지는 말들이 하나님의 믿음의 증거자의 역할들을 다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축복해 하셨사오니 만나는 이들마다 믿음의 축복의 말들을 쏟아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주치는 이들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의 날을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